천천히 하자고. 본질은 한결같지.
진정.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생명은 숨쉬는 것의 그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아름다운 시절 작별할 시간이야. 제대로 서 있어. 운명은 선택이 아니야. 기억은 늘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아예 다 죽여줄게.
너의 의지일까? 운명의 길의 의지일까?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진정. 무엇을 하고 싶어? 불길을 상징. 아름다운 시절 작별할 시간이야.
시련을 받아들이지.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그럴듯하네.
출발할 시간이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